네트워크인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네 한바퀴 도시여행자 조현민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 중구 중앙동에 나와 있습니다. 개항과 함께 100여 년 전부터 일제강점기와 근대화를 겪으면서 치열하게 살았던 우리 선조들의 발자취를 한번 찾아가 볼까 합니다. 동네 한바퀴 인천 중구 중앙동 지금 시작합니다. 인천광역시 중구에 위치한 법정동인 이곳. 인천의 가장 중심이 되는 곳에 위치하였다 하여 본정이라 부르던 곳을 1946년 일본식 동명 변경으로 지금의 중앙동 1가에서 4가로 개칭되었는데요. 일제강점기부터 은행가, 상가 등이 밀집된 지역으로 당시 건물들이 문화재로 남아있습니다. 우리나라 근대 문화와 역사를 만날 수 있는 곳, 오늘의 동네 한 바퀴 인천 중구 중앙동입니다.
여기 근데 우리 저번에 왔던 데 아니에요? 관동?
관동, 그러니까 다 근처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이쪽 우리 이제 중구청 앞에도 갔었고, 예, 갔었고, 여긴 또 중앙동.
되게 붙어 있는데 동네가 다르네. 네. 저번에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요 동네가 다 한 동네 같지만 그래도 행정구역상은 이렇게 다 동이 나눠져 있는 것도 참 신기해요.
아니, 그 거리 하나를 두고 이렇게 동이 나뉘는 게 신기하네.
그 길마다 그 나름의 다 이유가 있겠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금 뭐 인쇄 중이신 거예요?
동네 하는 건 다 해요.
이게 그 기계가 너무, 아니 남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뭐 이렇게 돌아가는 거 뭐 신기해갖고 전단지 잠깐 봐도 됩니까?
오래.
예, 아니 괜찮습니다.
다 되는데 더울 거예요.
뭐 이게 구경하는 건데요. 뭐 제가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밥 먹기 전에 까는 거, 그죠?
예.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그럼 요거 지금 한 여기 와서 몇 년 된 거예요? 사장님이랑 같이 하는 게 15년 정도?
한 15년 정도?
참 정 많이 들으셨겠다. <laughs> 와, 너무 신기하다. 몰라요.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거 보면 뭐 멋있었었어요, 저는. 예.
요 근처에 예전에는 많았어요. 지금은 많이 없어요.
인쇄소가요?
예.
이 근처에?
여기 보면 상호들도 많이 써 있어요. 근데 인쇄를 안 해요. 여기 신광도 여기. 요 건너편에도 건너 날 신광도.
이동 인쇄가 많은 이유가 따로 있었네.
아, 예전에는 여기가 저기
예, 예.
구청, 그다음에 여기 그 뭐 있더라?
예.
그 시청.
시청?
예전에 시청 자리라 요 앞으로 많이.
아, 이것저것 이제 팜플렛이나 뭐 브로셔 같은 걸 많이도 하셨구나. 야.
지금은 뭐 코로나가 행사가 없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일 자체가 없어요. 어차피 주는데 더 줄었어요.
참나. 아. 예, 어찌됐건 조금만 더 지나면 이 기계 한 대 더 들여놓을 수 있을 때까지 조금만 힘이 내시길, 뭐 제가 뭐 도움이 되겠냐마는 <laughs> 그래도 이제 힘든데 열심히 또 이 자리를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한말 개항부터 인천의 행정, 경제, 문화 중심지가 됐던 이곳. 행정 중심이 이전하고 구도심이 되면서 사람들의 발길도 줄어들었는데요. 하지만 100여 년 전 근대 건축물들로 옛 모습과 역사를 간직한 거리. 지금은 근대 역사와 문화를 배울 수 있는 박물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저 해설해 주실 분 맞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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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예. 그럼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여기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인천 개항장 역사문화해설을 하고 있는 조용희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개항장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 여기가 지금
네, 개항박물관인데요.
박물관에.
인천이 개항이 되면서 이곳에 세워진 일본 제1은행 인천 지점이었던 건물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들어가 봐도 될까요?
네, 여기 먼저 들어가실까요?
네. 이곳은 개항 당시 은행으로 쓰였던 곳인데요. 지금은 인천의 근대 역사와 문화유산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제1전시실에 보시게 되면요, 우리 이제 처음 관문식 독호항에 대한 이야기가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개항이 되면서 인천이 세 번째로 개항 항구가 되죠.
네.
그래서 그 항구 개항이 되면서 이곳에 항구로서 역할을 할 수 없는 게 리아스식 해안이기 때문에 만조 때만이 돼야지만 배를 댈 수가 있었어요.
네네네.
그러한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제 일본이 이제 이거다 관문식 독호항을 만들게 됩니다.
이게 지금 일본이 만든 거죠?
우리나라 최초의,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관문식 독호항이 되겠습니다.
아. 1883년 인천항 개항을 시작으로 1910년대 무역과 수탈의 창구가 됐던 인천항. 일본은 수탈의 편의를 위해 근대식 항만시설을 설치할 계획을 세우는데요. 1911년 시작한 인천항 관문 축조. 8년에 걸친 대공사 끝에 1918년 10월 27일 인천항 관문이 완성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동양 최초의 관문은 1974년 현재의 관문 축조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아유, 가슴 아프네요.
네.
<laughs> 이건 뭡니까?
네, 여기는 지금 저희 광무호와 광제호라고 쓰여 있죠. 저희 수업 시간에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고종황제께서는 이제 외부 세력들을 보다 보니까 해군의 중요성을 이제 인지하셨어요.
네네.
그래서 외국과 같은 그런 함대를 우리도 가져야겠다라고 하셔서 처음 양무호를 일본인한테 이제 사게 됩니다.
네.
근데 이건 속아 샀어요.
왜요?
함대로서 역할을 할 수 없는 그 일본 사람들이 우리가 그거 함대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니까 그것을 이제 함대인 양 꾸며요.
아, 아,
꾸며갖고 우리한테 속여 팝니다.
그러니까 함대로서 역할을 전혀 못하는 그러한 선이었어요.
네.
그랬더니 이제 이것을 이어서 이제 나중에 광제호를 다시 구입을 하게 되는데, 이 구입해서 광제호로서 우리나라 이제 해군으로서 군함으로서 이제 역할을 하려고 하는데 한일합방이 되죠.
아, 네. 그렇죠.
예, 한일합방이 됨으로써 광제호도 우리나라 해군 군함으로서의 역할은 결국은 못하게 됩니다.
네.
이 광제호의 우리나라 최초의 함장님이셨던 신순선 함장님께서 여기 보시는 태극기를 고이 접어서 보관을 하십니다.
네.
예, 고이 접어 보관을 하시고 광복 후에 아드님한테 이거를 물려주세요.
네.
예.
그러네요. 아, 근데 이제 그때 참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예.
준비는 했지만 너무 짧은 시간 내에 준비를 하심으로써 이게 여러 가지 여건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본의 그런 어떤 중간에서 좀 많은 그 방해적 공작에 의해서, 예, 뜻을 결국은 못 이루시게 되죠.
그렇죠. 방해, 그렇죠. 열강의 침략에 맞서기 위해 도입했던 근대식 함선. 결국 나라의 운명을 바꾸지는 못했는데요. 광제호에 게양돼 있던 대형 태극기, 당시 나라 잃은 서름과 안타까움이 전해집니다. 선생님, 요 기차는 뭡니까?
예, 여기 아까 제1, 제2 전시실하고 좀 다르죠? 예, 여기는 우리나라 최초의 철도가 시작된 곳이 어디예요?
네. 아, 인천.
그렇죠, 인천역입니다.
서울이랑 제물포.
읽으셨어요? 근데 왜 제물포라고 쓰였을까?
거기에 항구가 있나?
이 지역의 원래 이름이 제물포예요.
아, 여 동네가.
예, 예, 예. 지금 우리 저쪽에, 도화동 쪽에 있는 제물포 여기 있죠?
아. 여기 있죠. 예.
그게 아니고 제물포, 이 동네가 원래 조선시대 우리 제물포라고 이야기, 이곳은 제물포라고 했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름이 여기 보시면 서울과 제물포라고 되어 있어요. 또한 이 기차가 생기면서 시간이라는 개념이 생겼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시간?
네, 어느 양반님이 내가 기차를 타고 서울 올라갈 테니 하인한테 보내서 내가 갈 때까지 붙잡고 있어라 얘기를 했대요.
예.
<laughs> 근데 가고 양반님이 저도 이제 근엄하게 가서 보시니까 기차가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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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기차는 시간 되면 떠납니다.
아,
시간이란 개념이 있지 않았을까, 예, 생겼을까 생각합니다.
아. 우리나라 근대화의 상징, 철도의 개통으로 많은 변화를 겪었는데요. 이곳 인천 개항박물관은 최초의 철도, 경인선의 역사를 비롯해 개항기 인천의 풍경, 인천 전환국가, 금융기관 등 인천의 개항과 근대 역사에 대해 알기 쉽게 잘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기획전시실에는 특별한 전시가 진행 중인데요. 백범 김구 선생 서거 71주기를 맞아 청년 시절의 김구와 인천 중구와의 인연을 살펴볼 수 있는 기획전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 사건 혹시 아세요? 치아포 사건이라고 그래갖고, 예, 국모의 살인 사건이 있었죠?
네. 네. 아, 명성황후?
예, 예, 명성황후 살인 사건을 위해서 그 일본인을 죽이는 사건이 있었어요.
네.
일본인과 조선인의 그런 사건으로 치러지는 거예요. 그러면 국제 사건이 되죠.
그렇게 되겠네요.
예, 국제 사건이 돼요.
네네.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황해도 쪽은 이제 저희 인천에 이제 소속돼 있는 관할 지역이었어요.
네.
그래서 인천에 있는 그 국제 재판소, 지금 이제 인천 감리소에 재판을 받고 감옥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저희 인천으로 오시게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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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그것이 이제 인천과 이제 인연을 맺게 되시는 이제 첫 번째 사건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탈옥을 하세요.
어, 네.
탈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곳에 수감하셨을 때 그분의 그 영웅적인 행동을 보고 인천 지역의 유지들이 이분들을 많이 도와주시고 또 형생활을 하실 동안 도와주시고 탈옥에도 또한 많은 도움을 주시고 사형 집행을 정지하게끔 고종황제께 편지를 놓고 하셨던 분들이 다 인천 지역 분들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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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아, 나,
예, 그 많은 분들 중에 그러한 은혜를 받았던 곳이 인천, 예, 이곳이 되겠습니다.
어. 야, 참 여기 진짜 역사적으로 자 보존하고 또는 이제 잊지 말아야 될 곳이 참 많네요, 그죠?
그렇죠.
<laughs> 이번 전시회는 백범 김구와 인천의 인연에 대한 생생한 기록인 백범일지 초판본과 청년 시절에 수감되었던 인천 감리서의 모습을 새롭게 볼 수 있는 사진 자료 등이 전시돼 있었는데요.
많죠.
근데 이렇게 되니까 이게 진짜 인자한 할아버지 얼굴이네요, 그죠? 인자하고 평화로운 얼굴의 백범 김구. 전시를 통해 두 차례 감옥 생활을 통해 중구와 인연을 맺은 청년 김구를 추억할 수 있었습니다. 광복절 75주년을 맞아 대한민국 독립을 위해 평생을 바친 백범 김구의 삶과 업적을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오래된 근대 건축물들이 자연스러운 개항장 거리. 이곳에서 건물 스케치에 푹 빠져있는 한 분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야, 이거 봐라. 어떻게 눈에 보이는 게 이렇게 그려지지? <laughs>
선생님 혹시 여기 이 동네 사세요?
이 동네는 안 살고 제물포에 살아요.
제물포.
예.
제물포가 이 동네죠, 뭐 그렇게 따지면.
그렇죠. 예, 오래 살았어요. 여긴 저는 인천 태생이라.
나 옛날에 그럼 이 동네도 옛날에 많이 와보셨어요?
예. 그러면 이 동네가 여기가 굉장히 유서 깊은 데고요.
이 길? 어땠어요, 이 길? 응.
쪽에 가면 대불 호텔이라고 있는 건데요.
네네.
대불 호텔은 그러니까는 한국에서 최초의 호텔이에요. 일본 사람이 지은 호텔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완전히 최초가 많아요.
아이고.
왜냐하면 개항을 인천에서 했기 때문에 최초로 뭐가 생기고, 저희 자유공원도 옛날에 만석공원이라고 그랬는데 처음으로 생긴 현대식 공원이 한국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거예요.
진짜구나. 뭐, 응. 아, 야.
예. 그러니까 이 동네가 역사가 굉장히 깊은데.
아, 동네 분 아주 제대로 만났네요, 그죠?
예, 예, 예.
동네 분 아주 제대로 만났.
예, 예.
<laughs> 그럼 뭐 옛날에 뭐 그 소개팅 같은 것도 해보셨습니까? 여기 뭐 이렇게.
예, 저쪽으로 가면 신포동에는 옛날에 짐다방이라고 있었어요. 근데 짐다방이 음악다방이었어요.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거기서도 많이 미팅을 했고, 요 신포동 거리가 옛날에는 동인천하고 신포동하고의 이렇게 가장 인천에서 번화한 거리가 여기였어요.
네. 아, 그렇구나.
예.
여기 진짜 그러면 이쪽에서 다들 노시고 이쪽에서 다 이렇게 재밌게 사셨겠다.
그러면. 그렇죠.
야, 이게 인천의 바벨탑. <laughs> 100년 전에 이 정도 규모를 자랑하는 호텔이라면은 진짜 와, 이거 보고 싶어서라도 이 동네 왔겠다. 그죠? 그러니까 대불 호텔이 있었고, 그죠? 그거를 한번 없애고 그 터에다가 대불 호텔 그대로 다시 살린 것 같다.
복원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 여기 왜냐면 준공 표지판이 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준공 표지판에 지금 2017년이라고 <laughs> 써있는데.
그러니까 이때 돼 있으니까 이건 새로 올린 거고 여기가 이제 그 터였던 데를 그대로 복원한 거네. 대불 호텔은 인천항의 대표적인 숙박기관으로 당시 인천으로 오는 외국인들에게 인기가 높았던 최초의 서구식 호텔입니다. 지금은 대불 호텔의 모습을 재현해 호텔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거 이 자리에 지금 옛날 새로 올렸어도 요건 살렸네. 그죠? 그냥 저지 우지. <laughs> 그때 한 달 내내 일했다고 쳐도 한 달 월급이 61원에 2원. 잠을 그렇게 힘들게 일해놓고?
그 노동자들은 여기서 안 잤겠죠?
그럼 내가 일주일 내내보다 조금 더 일해놓고 하루 자는 거야. 이건 말이 안 되네. 엄청 비쌌구나. 여길 지나가는 이제 많은 우리나라 핍박받았던 우리 선조들은 정말 남의 일인 거죠. 그죠? 우리 땅에 남들이 잘 자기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놓은 거예요. 1888년 문을 연 대불호텔은 일본인 무역상이 운영했는데요. 개항장을 이용했던 외국인이 주요 고객이었던 터라 객실에 침대가 있었고 서양 음식이 제공됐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커피를 팔아 큰 호응을 얻기도 했던 곳인데요.
들어가 유행이라서 그런지 별로 촌스러워 보이질 않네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서양식 호텔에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가 이제 서양 문물도 많이 TV에서 봤잖아요. 그러니까 전혀 요즘에도 이런 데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 여기가 연회장이네요. 이제 조식을 드실 수도 있고 뭐 그런 데인가 보다. 예전에 이렇게 테이블이 있었나 보다. 네트워크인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국내 최초로 수요일 오전 9시 30분에 동네 한 바퀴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큰 박수와 함께 동네 한 바퀴 인천 중구 중앙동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네, 곧 있으면 제75주년 광복절입니다. 이렇게 인천 계양박물관에서는 김구 선생님의 특별 기획전도 열리고 있으니까요. 곧 방학을 맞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인천 중구 중앙동 박물관 투어, 저 조현민이 강력 추천합니다.